아, 자콩님이네. 자, 저는 선수 원앙마 한번 가보겠습니다. 시청자 구단이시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원앙마를 잘 상대를 할지 모르겠어요. 자콩님은 제가 직접 만나서 판짱기도 더 보고 했는데 상당한 실력자이십니다. 검증된 실력자. 자, 여기를 빨리 올리는 게 좋아요. 상대가 병을 먼저 올리기 전에 이쪽을 선점하는 게 좋거든요. 자, 이거는 이제 초반에는 수비를 하겠다, 그런 뜻이죠. 여기도 한번 올라가서 물어볼까? 자, 초반에 일단 안궁은 했는데, 자, 대차는 패스. 대차는 안 하는 게 좋죠, 이쪽에서는. 여기까지는 정말 수없이 많이 나온 변화고, 이 이후에부터 운영 싸움인데 사실 진짜 승부는 이제 여기서부터죠. 아, 때리고 두는 거. 때리고 두는 수 가능하죠. 이쪽에서는 나중에, 그러니까 초에서는 궁수비를 다 하고 역시나 공격 포인트가 이 진마 쪽이거든요. 이 차가 있는 게 도움이 돼요. 하하, 공격이 시게 들어오네요. 이쪽이 귀상으로 조를 때렸기 때문에 3병대 독졸이 됐어요. 어? 잘못 뒀나? 싸한데? 아, 아니네. 저는 면포로 맞때리는 수가 조금 두려웠는데 그 수는 안 두네요. 이쪽을 먼저 먹는 게 좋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때리는 게 뜨끔했어요, 저는 그 수가. 그러니까 뭐 다른 이득이 아니라 단순히 마포대가 된다고 해도 일단 원앙마가 깨지니까 뭐 추후에 이득이 없다고 그래도 한번 생각해 볼 만한 공격이거든요. 원앙마를 깨는 게 포로 과감하게 말을 때려서 상을 먹으면 되긴 돼요. 예. 특별히 뭐가 있는 건 아닌데, 아, 천천히 두네요. 천천히. 천천히 나오시겠다.
구단 저희 시청자입니다. 제가 카장에서 두는데 너무 잘 둬가지고 아, 판으로도 한번 두고 싶다. 함 나와라 붙자. 그래서 조용히 불러가지고 판으로 한판 뒀죠. 아, 근데 잘 두더라고요. 나이도 되게 어려요. 나이도 어린 친구가 잘 두세요. 궁금하잖아요. 판장기는 또 얼마나 잘 둘지 궁금해서. 아, 아픈 자리 찔러오네요. 네, 리그 할 수 있습니다. 8단이면. 아프게 찔러온다. 아, 좋은 자리죠. 자, 이러고 마대하자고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은 차가 마 머리를 딱 눌러버릴 수도 있을 것 같고, 근데 누르면 포가 넘으니까 그건 이상하고, 아니면은 먼저 포가 마 멱을 맞고 두나요? 근데 이상하게 저랑 처음 두는 분들이, 그러니까 아예 저를 모르고 두는 분들 있잖아요. 우연치 않게 매칭이 돼가지고 모르고 두는 분들이 더 잘 뒀던 것 같아요. 저랑 모르고 두는 게. 그러니까 저를 알고 계속 저랑 두면 둘수록 이상하게 처음 뒀던 그런 신선한 느낌이 사라지는 그런 경우가 많아요. 희한하죠. 마 튀어나가면은 병을 올릴 텐데 그래도 가야죠. 그러니까 더 주눅이 드는 것 같아요. 계속 두면 둘수록. 오히려 처음 뒀을 땐 진짜 겁없이 막 치열하게 두는데 이상하게 저랑 두면 둘수록 좀, 그러니까 이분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도 비슷해요.
10초 남았습니다.
자, 한 가지 생각할 수 있는 거는 병을 찔러가지고 죽여버리는 거죠. 먹고 그 다음에 마가 여기를 때리는 수. 이거는 못 먹어도 고 같은데, 마로 조를 안 때렸어요? 전 무조건 때릴 줄 알았는데. 자, 여기 가는 수가 있고, 여기 가면은 막을 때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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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면은,
10초 남았습니다.
초가 좋네요. 예. 한에서는 마로 막으면은 박력이 좀 없죠. 후수가 되니까. 선수로, 오, 이게 뭐야?
10초 남았습니다.
마장군을 칠 걸 그랬나? 마장군 치면은 마가 들어가가지고 그냥 죽을까봐.
10초 남았습니다.
마장이 맞았나봐요. 예. 느낌이 마장을 쳤어야 되는 것 같아요. 자, 이수가 있죠. 살짝 아프다. 여기까지 건수로 걸려가지고 아프다, 아파. 아프네요. 반대로 포가 먼저 때렸으면은 더 좋았나요? 포가 먼저 때리고 먹고 그게 훨씬 더 좋았는데.
10초 남았습니다.
야, 그 수순만 진짜 바꿨어도 포가 먼저 말을 때리고 그 다음에 말을 먹으면 기가 막혔는데.
10초 남았습니다.
이거는 제가 이긴 듯합니다. 선수 원앙마 대 귀마장기에서요.
10초 남았습니다.
보통 초가 좋은 흐름이면은 상사대하고 나서 엄청 이게 아픈 상사대예요. 이게 이 상사대가 보통 상사대랑 다르고 진짜 아픕니다. 이게 급소가 어디냐? 여기가 급소 같은데요? 아니다, 여길 가고 올릴까?
10초 남았습니다.
이건 도와주는 것 같고, 그래, 여기 가자.
10초 남았습니다.
양거리? 무슨 양거리요? 삼선이 급소네, 삼선이. 야, 이 자리 기가 막힌 자리다. 기가 막히네, 진짜. 아이, 차가 지키라고 하는 거죠. 차가 지키라고. 자, 면을 잡으면은 어찌 되나요? 아, 이 면 잡는 수가 기가 막히네요. 통! 통통!
자, 저렇게 할 수밖에 없는데, 자, 요렇게 한번 넘으면은, 아, 묶나요? 그러네. 못 끌어오네. 아, 후아유님 말이 맞네. 아, 그걸 놓쳤네 내가.
10초 남았습니다.
진짜 대박수 하나 놓쳤다. 야, 후아유님 대박인데. 아, 그거 놓친 게 너무 아쉽네요. Anyway, 어쨌든 저쨌든 공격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기가 너무 금쪽 같은 자리라서 저는 아, 왜 여기 넘기는 것만 생각했어요. 포로. 여기 빨리 넘겨가지고. 네, 다음에 우측 한 칸 옆으로 갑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아, 장기가 진짜 급소 잡히면은 정말 답이 없어요. 오잉, 사 닫겠다는 거구나.
10초 남았습니다.
자, 한번 연장할게요. 저도. 상병타가 눈에 들어오긴 하네요.
10초 남았습니다.
다 교환합시다. 싹 다. 사 닫으면 차로 사를 때리겠습니다. 나나님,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이제부터 저와 함께해요. 이러다 지면 무슨 망신이야? 완전 똥망신이네. <laughs> 저는 주짓수 스타일입니다. 타격 스타일은 아니에요. 3선부터도 끝은 아니에요. 3선 붙으면 4 닫으니까. 지금 딴 거 두면 차로 포를 먹어버리고, 아, 아니구나.
5초 남았습니다.
아, 차로 포를 아, 아니네, 아니네. 이올, 이게 뭡니까? 이것은, 자, 다음 수 뭘까요? 진격 앞으로 고를 외쳐야죠. 이럴 때 물러나면 안 됩니다. 난리가 나버렸네요. 다음에 통장군 보이는데요, 저는.
10초 남았습니다.
자, 어? 이게 뭐야? 야, <laughs> 이게 뭐예요?
묘하다. 아니, 통이 아니에요. 사먹고 장쳐도. 저런 수가 있네 진짜.
10초 남았습니다.
졌나봐요 여러분. 에라 모르겠다. 먹고 죽으면 때깔도 좋다니까. 레알 진 거 아님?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아, 갑자기 지금 <laughs> 심각한데요 여러분. 아, 이거 진짜 심각해요 이거는. 이거 웃을 때가 아닌데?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자, 마진격이 좋네요. 차로도 못 먹죠. 외통이라서. 포로도 못 먹죠.
10초 남았습니다.
꼬린이라서. 야, 이거 왜 이렇게 떨리냐 마지막에. 어? 아이고, 그러면은 여기 붙는데. 네, 잘 줬습니다. 자, 정말 더 간단하게 쉽게 이길 수 있는 수가 있었어요. 자, 일단은 상사대가 되는 것 자체가 별로 기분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상사대가 돼도 지금은 이걸 먹는 게 아니라 일단은 포가 여기를 와가지고 상이 도망갈 자리도 막으면서 면포를 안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토마스님 잘 뒀습니다. 그래야지 이 상을 상대 기물을 사처럼 좀 쓸 수가 있어가지고 그나마 여기가 단단한데, 자, 이걸 먹으니까 여기가 너무 좋은 자리가 됐어요. 바로 때려버리니까요. 자, 여기 지킬 수밖에 없죠.
이거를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무조건 때리니까. 자, 차가 지킬 수밖에 없었는데, 자, 면이 너무 좋습니다. 이거 정말 기가 막힌 자리예요. 자, 여기 지킬 수밖에 없잖아요, 포가. 자, 그때 제가 포를 옆으로 넘겼는데 이거 잘못된 수예요. 왜냐면은 너무 순진하게 뒀어. 이거를 뭐 이렇게 가서 끝내려고 했는데, 아, 너무 잘못 뒀어요. 이거 누가 이렇게 더 주나요? 묶어버리지? 자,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두는 게 아니라 이걸 열어야 됩니다. 이걸 열면은 이걸 먹을 수가 없어요. 장군 나오기 때문에 사다듬으면 그냥 통이거든요. 네, 난리가 나요. 먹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한 칸 빠지겠죠? 이렇게 한 칸 빠졌을 때 여기를 묶어버리면은 답이 없다. 예, 여기를 막을 수가 없다. 그리고 던지는 거지 뭐 이런 거. 자, 광희님이 말씀하신 77수 가보겠습니다. 이게 정수였는데 여기서 자, 어떻게 두나요? 광희님? 응? 전 먹었거든요? 중앙차가 뒤로 빠진다고요? 아, 중앙차 네, 뒤로 빼도 돼요. 뒤로 빼도 되는데 저도 그걸 생각을 안 한 건 아니에요. 응? 이걸 뒤로 빼라고요? 이거 먹으면 어떡해요? 아, 상장군 있어서 안 되는구나. 아니, 먹지는 못하더라도, 아, 이거 뒤로 빼도 되네. 네, 뒤로 빼도 되는데 먹지는 못하네요. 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명포 버티니까? 네, 이건 될 것 같은데요? 안에서 버틸 것 같은데요? 네, 상장은 명포로 막으니까. 그러니까 저는 어떤 생각을 했냐면은 기물을 다 죽여도, 차를 죽여도 민궁이기 때문에 승부가 된다고 봤어요, 저는. 그리고 어차피 이쪽 형태가 다 부동이에요. 예, 이 차도 그렇고 다 부동이라서 저는 이 승부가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뭐 이거 여기서는 답이 없는 것 같은데요? 다시 장군 치니까 답이 없죠. 자, 49수 한번 볼까요? 장군을 먼저 쳐야 되나? 어차피 못 들어오는데. 자, 여기입니다. 49수가, 아, 이거 맞아. 이거는 진짜 이거 때렸으면은 제가 무조건 지는 건데. 예. 이걸 이렇게 때리면은 이건 답이 없어요. 참 이게 한 끗 차이인데 여기서 요걸 때리고 요걸 먹으니까 여기서부터가 지금 급격하게 반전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바로 몇 수 전까지 기회였어요. 근데 이걸 못 살리니까 장기가 요렇게 되죠. 예, 이런 수준이었죠. 진짜 몇 수 전인데 네, 정말 몇 수전이죠? 문호님, 차장 어디요? 자, 이거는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Jolly old Saint Nicholas, lean your ear this way. Don't you tell a single soul.